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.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슈퍼캡 초장축 오토 차량 한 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천팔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. 차량 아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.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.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, 변속기 상태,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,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.
네, 오늘 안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. 흰색 차량이고요. 앞 측면, 뒤 측면, 정면, 후면, 외관은 뭐 깨끗하죠. 흰색이니까 더 눈에 잘 띄고요. 어, 차량 깨끗합니다. 아, 휠 타이어고요. 또 엔진룸도 아주 깔끔하네요. 아, 누유되는 것도 없고요. 앞쪽 센터 fascia 쪽입니다. 아, 메다방 아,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. 주행거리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입니다. 또 automatic selector 레버이고요. 조수석 시트 쪽이고요. 적재함 쪽 스페어 타이어, 아, 백미러 자동 조절 장치고요. 자, 하이패스 앞판넬이고요. 대시보드 쪽 보시면 아, 시트 열선과 백미러 열선, 또 블루투스 기능, 아, 유에스비 단자, aux 단자 들어가 있고요. 핸들 리모컨 들어 있습니다. 슈퍼캡 공간이고요. 앞좌석, 운전석 시트입니다. 이렇게 해서 내외관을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성능점검 내용 보겠습니다. 성능점검 내용 보시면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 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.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입니다. 아, 디젤 차량이고요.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의 성능점검을 받았습니다. 사고 유무는 아, 차체 골격과 또 외판들도 전혀 교환 데미지 없는 아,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. 엔진 쪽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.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. 또 어, 변속기 쪽 보시면 자동 변속기 불량 또는 미세 누유, 누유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엔진 미션 아주 양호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주요 부품들 동력 전달장치, 조향장치, 제동장치, 전기장치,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. 성능점검상으로도 내용면으로도 아주 우수하고요. 엔진 미션도 전혀 데미지 없습니다. 그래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요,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. 아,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어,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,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